경험해보지 못한 대한민국 장작 맛집. 장작 설명만 십 분이 걸려. 참나무 십 킬로그램 육천오백 원. 믿고 찾는 장작의 진심. 송간의 장작 팔천팔백 원에.
아, 이걸요?
옆 동네에 콧땡아가 만 오천 원에 압축 장작. 불순물이 여기 하나도 안 들어가 있고 증기로 단단하게 오래 타고 화력이 좋고 가격이 싸요. 향이 나. 재가 얼마 안 남아. 숯도 잘 나와요. 명품 미니 장작, 장작계의 샤넬.
우와.
향도 일반 장작이랑 다른 최저가.
음?
저희는 카드, 현금 동일합니다.
좋은 가격.
손님들이 뭐 여기 이렇게 종류가 많아요.
네.
놀래세요. 저희 매장 크기는 작지만 물건의 종류는 대한민국에서 제일 많다고 자부합니다.
아, 대한민국에서 용품이 제일 많은 곳이군요.
네, 보십시오. 검증 한번 해주십시오.
최우수 매장이 딱 있는데
아, 네. 화롯대 존들 심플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경량 화롯대에서부터 이 라인이 많이 나갑니다.
이만 오천 원이면은
얘는 좀 가볍게 높이 조절을 할 수 있는 껴서 쓸 수도 있고요.
어,
트랜스포머 상판에서 사각형, 삼각형 원하는 대로 리퍼 상품으로
십육만 팔천 원.
초특가 육십구만 구천 원. 솔로 스토브들 연기까지 태워주는 이중연소 회오리 불꽃 경험할 불멍계의 끝판왕이라 정말 저렴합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폴딩이 돼서 낮게도 쓸 수 있어요.
대박.
얘네들은 이렇게 조금 더 크다 그러면 이건 살짝 줄여서 살짝 더 줄여서.
야, 이런 거 살 때 진짜 캠핑 트렁크 왔어야 되네.
그렇죠. 가격 예술이죠. 밥 스토브.
오.
다른 데 없는 화롯대를 하나 고기를 구워 또 숯을 또 추가를 해야 돼. 리듬이 끊겨버려. 여기다 장작을 넣으면 계속 숯을 무한 공급이 뭘 끓이면서 꼬치도 하고 오 분 기능 오 분 전.
야, 이거, 야, 이거 진짜 너무 탐나네.
정말 대박이죠.
아, 이거 싸게 파시는 거네. 이렇게 안 쌌는데.
네, 저희는 좀 싸게 팝니다.
온라인보다 다 싼 거잖아요.
온라인보다 무조건 싸거나 같거나, 혹시나 여기서 사갔는데 온라인보다 비싸다, 보상을 해드렸어요.
<laughs> 아, 대박.
자신 있게 말씀드려요.
이런 재밌는 체어도 있네요.
가격이 또 얘가 삼만 구천 원.
어머머머, 이거 왜 이래요?
탈부착이 가능한 캐노피. 뒤로 쭉 제끼면 접으면 아주 심플해.
어?
그냥 이렇게 쑥 얘가 얘를 딱 잡아줘.
오, 씨. 와, 미쳤다 이거.
네, 바로 so easy so simple.
Wahoo! Good job.
안녕하십니까, 굿잡입니다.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더울 땐 휴가를 가야겠죠. 휴가를 못 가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휴가를 가야겠다 생각했을 때 필요하고, 휴가를 가지 않아도 언젠가는 휴가를 가겠지 하면서 가는 이곳이 있습니다. 캠핑 용품 전문점입니다. 올라가는 계단에 이렇게 재밌는 글귀들이 써 있습니다. 솔직히 뜨거운 태양을 즐기긴 어렵습니다. 입구에서부터 많은 용품들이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혹시 대표님이?
잠시 자리를 비우세요.
알겠습니다. 아, <laughs> 난감한데요? 오랜만에 캠핑 멀티샵 소개라서 굉장히 부푼 기대를 안고 왔거든요. 먼저 들어가 봤습니다만 공간이 좀 많이 작아요. 일단 대표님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독서하는 남자. 아이템북이에요, 아이템북. 노스피크 아이템북.
어, 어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여긴 어디죠?
캠핑 트렁크 동탄점입니다.
대표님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캠핑을 막 시작하시려는 분도 있고, 시작하신 지 오래되신 분도 있고, 아직 시작도 안 하신 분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자세하고 상세하게 한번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모든 분들을 만족시킬 수 있도록 제가 자세한 안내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 오시면 여기 장작 전용 룸을 따로 만들려고 하고 있거든요.
아, 장작 전용 룸이요?
그렇죠. 저희 캠핑 트렁크 동탄점은 대한민국 장작 맛집.
네.
저희 장작 설명만 십 분이 걸립니다.
아, 진짜요?
그렇죠. 모두들 경험해보지 못한 첫 번째 대한민국 장작 맛집 일 호로 감히 자부합니다. 일 호라고. 가장 흔히 보는 참나무 십 킬로그램 망장작이 육천오백 원 서비스 상품. 두 번째로 너무나 유명하죠.
브랜드죠.
네, 그렇죠, 그렇죠. 믿고 찾는 송간의 장작의 특이사항, 연기 없이 잘 타.
네.
과도한 불멍을 유발한 이 송간의 장작.
이게 연기 없이 잘 타는 이유가 잘 말려서 그런 거예요.
그렇죠. 장작의 진심이신 분이십니다.
아니, 이게 왜, 왜 마른 걸 써야 되냐면 무게로 파기 때문에 나무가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 아니에요. 조금 비싸도 훨씬.
별로 비싸지 않습니다. 팔천팔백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아, 이걸요?
옆 동네에 콧땡아가 만 오천 원에 판다고 소비자가 깜짝 놀라가지고 저희한테 오셔서 여기는 어떻게 거의 반값에 파냐 얘기하시더라고요.
아,
저희 그런 곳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일반 오프라인에서는 쉽게 보기 어려운 압축장작이라고 있는데요.
그죠. 맞죠.
네, 압축장작인데 이가 십이 킬로그램예요.
네.
근데 보니까 속이 뽀얀이 애기 속살 같은 느낌이지 않습니까? 네, 얘는 침엽수, 겉 껍질을 배제한 속살로만 만든 그런 애가, 애고요.
맞죠. 아.
근데 얘가 향을 맡아보면 소나무 향이 솔솔 올라옵니다. 어, 실제로.
어, 진짜네요. 네, 소나무 냄새가 나네.
그렇죠, 그렇죠. 저희 직원은 차에다가 방향제 대신 둬도 되겠다라고 <laughs> 얘기할 정도.
어, 괜찮겠다.
어, 정말. 그리고 불순물이 여기 하나도 안 들어가 있고요.
아.
어떤 분들은 간혹 이게 압축이 돼 있으니까 뭐 본드로 이렇게 묻혀서 이렇게 뭉쳐가지고 건강에 안 좋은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 침엽수 이 소나무는 송진이 이렇게 좀 들어있어요. 증기로 단단하게 압축이 된 거라서 장작을 태울 때, 장작을 태울 때 향이 또 나요. 꿀조합을 제가 하나 알려드리면 송간애로 처음에 착화를 잘 시키고 그 다음에 압축으로 첨가해서 불의 화력을 또 돋구고 향까지 내고 최고의 조합.
아. 이게 장점이 뭔가요?
오래 타고 화력이 좋고 가격이 싸요. 향이 나. 그리고 재가 얼마 안 남아요. 숯도 잘 나와요. 단점이 딱 두 가지가 있어요.
뭐죠?
처음에 불을 붙일 때 송간애보다 조금 더 오래 걸린다.
음, 맞죠.
조금 더 오래 걸려요. 그렇다고 뭐 얘가 안 붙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처음에 불을 붙일 때 얘가 얘로만 그냥 붙이려고 그러면 살짝 연기가 조금 나요.
네네.
그것 빼고는 정말 최고입니다. 그래서 얘를 제가 얘만 가져가서 불을 붙인다 그러면 쟤를 얘가 손으로 얘가 쉽게 부러지거든요.
맞죠, 맞죠.
부러뜨려서 그 겉 표면에, 표면에다가 토치질을 해서 하거나 아니면 제일 좋은 거 착화제. 저희 안에 들어가면 착화제 종류가 다양하게 있어요. 착화제 하나만 넣으면 토치질 하지 마십시오. 최고입니다. 두 번째 단점은 뭐냐면 얘가 공기층이 없다 보니까 불멍할 때 이 타닥 타닥 장작 타는 이런 소리는 경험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꿀조합으로 송간애와 압축 같이 쓰시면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장작.
네. 네네.
나름 명품 미니 장작이라고 불리는 장작계의 샤넬이라고 제가 말을 합니다.
와.
때깔이 다르죠.
왜 이렇게, 예, 예.
한번 구워서 나온 거예요. 네, 한번 구워서 나온 거고요.
아.
일반 장작 같은 요렇잖아요. 그죠?
네, 맞죠, 맞죠, 맞죠.
이게 일반 장작인데 얘는 벌써 때깔부터가 다르.
예.
우리 구운 계란 있잖아요.
네네네.
구운 계란 같지 않습니까?
아, 맞, 맞습니다.
네.
예.
얘가 구워져 있기 때문에 향도 살짝 일반 장작이랑 다르고요.
스모크 향이 나요? 음?
그리고 얘도 겉껍질을 제거한 속살로만 만든 겁니다.
아, 이게 찜질방 냄새 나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여기 반딱, 반딱반딱 하죠. 반딱반딱.
맞습니다, 맞습니다.
좋습니다. 얘가 그렇죠.
굉장히 딱딱한 나무 같습니다.
일반적인 장작들은 숯수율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나와요.
네.
장작을 떼면 한 이십 퍼센트가 숯이 되는데 얘는 사십 퍼센트. 숯수율이 높다라는 건 좋은 장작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죠.
숯이 잘 되는 게 좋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장작계 샤넬이라고 말하는 명품 미니 장작. 저희 매장에 오시면 이 네 가지 장작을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아유, 좋네요.
그것도 가격을 최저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기 라인업 정리해놨습니다.
<laughs> 대표님, 원래 이거 하기 전에 뭐 하셨어요?
네. 아, 저요?
네.
어, 다른 걸 열심히 했습니다. <laughs> 뭐 약 팔러 다닌 건 아닙니다.
아, 네.
네.
아, 좋은 가격.
저희는 카드, 현금 동일합니다.
그러게요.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어떤 데는 뭐 현금 하면 뭐 저희는 그런 거 하지 않습니다.
예.
저희 정직하게 카드, 현금 구분하지 않습니다.
바깥에 그러면 여기 장작만 구경할 수 있는 곳인가요?
아니죠. 여기 있는 거 뭐 그냥 다 앉아보죠. 착자 가능하시고요.
네.
만지는 것도 다 <laughs> 가능하시고요. 왜건 라인을 그냥 이게 물론 왜건이 안 펼쳐져 있는 것도 공간의 제약 때문에 한 네 종류가 더 있고요.
대표님, 그러면 여기 여섯 종류 말고 네 종류 더 있으면 열 가지가 있는 거예요?
네, 그 정도 있습니다.
와, 왜건을 열 가지나 있어요?
네. 왜건 브랜드들이 원래 그렇게 제가 많습니다. 이제 캠핑 트렁크가 거래하는 업체 수가 제일 많습니다.
아, 몰랐습니다.
네. 손님들이 어, 여기 이렇게 종류가 많아요 라고 다들 놀래세요.
네.
저희 매장이 대한민국에서 제일 크진 않지만 물건은 제일 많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네. 아, 캠핑 트렁크 멀티샵 중에서도 물건이 가장 많다.
아니요, 아니요. 뭐 고땡라, 뭐 캠핑 고땡, 뭐 다른 매장들과 네네네 전혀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
네. 고릴라, 캠핑 고래.
저희 매장 크기는 조금 작지만 여기 매장의 물건의 종류는 대한민국에서 제일 많다고 자부합니다.
아, 대한민국에서 용품이 제일 많은 곳이군요.
네, 보십시오. 검증 한번 해주십시오.
최우수 매장이 딱 있는데 <laughs> 거짓말처럼?
아, 네, 네. 그렇죠. 이게 사실이죠. 그렇고요. 그리고 뭐 저희 매장은 저희만 잘 먹고 잘 사는 건 아니고요.
네.
좋은 이웃 가게, 굿네이버스 플러스 어, 여기 있네.
아, 네.
어린이재단 후원하고 있습니다.
아, 어린이재단.
네, 선한 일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함께하는 세상
기업을 경영하시는 분들이 저런 걸 한다는 것 자체가 쉽지 않더라고요.
나눠야죠. 같이. 네.
저도 좀 나눠주세요.
네. <laughs>
<laughs> 맞아, 설명해 주시죠, 저 안쪽에.
네.
네.
어떻게 설명을 드...
저도 손님의 입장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저도 여기 처음 왔기 때문에 뭐가 많이 있는 <laughs> 거는 같은데 그냥 놓치고 지나갈 것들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네. 네. 나름 한 번에 아실 수 있게 나름 세팅을 해봤습니다만은 화롯대 존들을 여기 이렇게 쭉 했고요. 아주 심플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경량 화롯대에서부터
아, 요게 생각보다 싼데 원래 이게 티타늄으로 돼 있잖아요.
아, 요거는 티타늄이 아니고요. 그냥 네, 스텐으로 돼 있는 겁니다.
네, 스테인으로 되는 거고.
여기 쓰지 않습니다. 얘는.
이게 제가 어떻게 알았냐면 이거 얼마 전에 도토리티비에서 갖고 나왔는데 그분들이 쓰시는데 꽤 비싸요.
아, 네.
십몇만 원인가 거의 이십만 원 되는 거.
어우, 그건 비싼 거. 네.
근데 이건 티타늄이 아니고 스테인이니까 약간의 무...
그렇죠. 얘는 이제 받침대로도 쓰지만 꼬치구이 할 때도 얘가 쓸 수 있는 기본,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 석쇠로도 쓸 수 있고 꼬치로 쓸 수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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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티타늄이면은 약간의 경량화는 있겠지만 차라리 요런 이만 오천 원이면은 부담 정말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처음 경험하시기에 좋고 백패킹이나 뭐 이렇게 좀 노지 쪽을 가볍게 가려고 하시는 분들 많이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네네. 요런 거는 네네네.
가장 이제 제일 많이 나가는 게 화롯대가 이 라인이 많이 나갑니다.
아, 그쵸. 요거.
왜 제가 얘를 권해드리냐면 일반적인 조금 저렴한 애들이 한 요런 애들이 있어요. 얘는 한, 한 이, 삼만 원대 하는데 얘는 이게 낭창낭창 가볍거든요.
네네. 네.
얇아요.
열변형이 쉽게 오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나중에 휘어지는데 얘는 한 얘의 한 철이 한 다섯 배, 여섯 배 이상 들어갔습니다.
네. 이거는 색상 변화는 와도 네.
그래서 묵직하니. 그렇죠. 휘어지거나 예, 이렇게 되진 않다는 거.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오래 쓰실 거면 저는 요걸 기왕 쓰실 거면 요걸 쓰셔라.
네. 약간 무거운 단점은 있겠지만 오래 쓰시려면 진짜 이게 훨씬 나아요. 제가 써봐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쭉 보시면 우리 뭐 익숙히 얘는 좀 가볍게 높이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의 화롯대고, 얘는 이게 안에 판으로 껴서 쓸 수도 있고요.
이건 화로대 테이블이네요. 어.
빼서 쓸 수도 있고요.
테이블로. 네.
얘는 뭐 트랜스포머 상판에서 조립을 사각형, 뭐 삼각형 원하는 대로 맞출 수 있다라는 거 많이 보셨잖아요, 그죠? 네.
많이 봤어도 못 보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혹시 뭐 그 예티 쿨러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죠?
네. 유명하죠.
쿨러, 쿨러.
네.
예티 쿨러하고 거의 이제 흡사한 던컨 쿨러 있는데 저희가 이제 리퍼 상품으로 초특가 할인을 하고 있어요.
어허. 십육만 팔천 원.
이게 왜 뭐가 리퍼냐? 약간의 뭐 이렇게 끓김에 살짝 스크래치들이 있어요.
아, 이렇게.
티 안 나요. 아, 얘는, 얘는 오래돼서 이런 거고, 새 거는 티가 안 나네.
네네네.
그거 지금 드리고요.
이, 그렇죠.
예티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잖아요. 폼이 되게 두꺼워요.
예티가 유명한 이유를 말씀해 주시죠.
보냉 효과가 좀 오래 간다고 하니까요.
그쵸.
그죠?
다른 거에 비해 한 두 배 정도 가죠.
네.
거의.
그렇죠. 뭐 두 배까지는 잘은 모르겠습니다만은 도마도 들어있고요.
예. 예, 어, 이렇게.
안에 기본적으로 수납할 수 있는 이제 조리도 들어있어서 구성은 나름 괜찮습니다.
네네네. 맞습니다.
하지만 폼이 두껍기 때문에 생각보다 어, 많은 양을 저기 하지는 못해요.
맞아요.
폼이 두꺼우면 어차피 하나는 포기해야죠.
맞아요.
네.
맞습니다.
이거 하고 있고요. 그다음 비바코 로마라는 텐트입니다. 얘가 최초 팔십만 원대에서부터 사실 저희가 판매를 했는데 지금 초특가 육십구만 구천 원.
우와!
네, 얘 원단이 이제 조금 좋고요. 이 인 커플이 가볍게 시작하기에 아주 좋은 그런 텐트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너하고 쉘터하고 나눠진 거죠?
네네, 이너가 저 안에 있는 건데 이너는 일부러 좀 빼놨습니다.
음, 쉘터 공간을 이렇게 구현하셨는데 요게 사 인 쓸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어, 사 인까지는 쓸 수 있는데 저는 현실적으로 사 인이 쓰기에는 꼬맹이들하고는 괜찮지만 한 이 인 정도, 삼 인까지 쓰시기에는 좋다.
네. 네.
요 정도.
아, 성인 기준으로 말씀하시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쵸. 요게, 요런 사이즈가 우리 예전에 코베아 같은 데서는 막 한 백팔십만 원, 삼백만 원 막 이렇게 나왔었잖아요.
그 예전의 시절이죠. 그 예전의 시절.
예, 예전 시절. 근데 지금은 텐트 값이 이렇게 파격적으로 내려간 게 아니라 대표님이 할인하신 거군요.
예. 그렇죠, 그렇죠. 아, 그리고 다양한 의자들을 또 이렇게 여기다 또 준비해 놨습니다. 이쪽은 주로 이제 캔버스 라인의 의자들과 좀 가볍게 앉을 수 있는 체어들 위주로 세팅을 해놨습니다.
어, 가격. 예. 이 친구들은 뭔가요?
뭐 우리 익히 아는 솔로 스토브들, 솔로 스토브들 이중 연소 되는 애들이죠.
네.
차 연소 연기가 올라오는 거를 연기까지 태워주는 이중 연소. 그래서 얘네들은 불이 이렇게 쫙 올라올 때 회오리 불꽃 경험할 수 있어요. 회오리 불꽃. 불멍계의 끝판왕이라고 불렸다. 정말 지금 가격이 많이 내려왔죠.
엄청 내려왔죠.
그렇죠, 그렇죠.
솔로스토브가 처음 나왔을 때 막 뭐 몇십만 원씩 했는데, 예, 예, 예.
예. 저 물 건너에서 왔을 때는 한 막 사십만 원씩 막 이랬는데 지금은 그거를 우리나라에서 잘 만들어서 정말 저렴하게 했고, 얘네들은 슬라이딩이 돼요. 폴딩이 돼서 수납이 되게 좋습니다. 따로 뭐 조립할 필요 없이
아, 대박.
낱개도 쓸 수 있어요.
아, 이게 반으로 줄어드네요.
그렇죠. 낱개도 쓸 수 있고, 일단 수납이 일단 좋아요. 보통 이제 솔로 스토브가 통으로 돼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얘네들 최대 단점이 보관의 사이즈였어요. 얘네들을 이렇게 해서 슬라이딩 방식으로 따로 뭐 조립하거나 분해할 필요가 없이 재버릴 때 그냥 가서 뒤집어서 버리면 됩니다.
그쵸.
완전 연소가 되다 보니까 재가 아주 또 적습니다.
예. 가격도 아주 착하고.
그렇죠. 조그만한 애들로 사이즈별로 나는 얘는 조금 더 크다. 그럼 얘는 살짝 줄여서, 살짝 더 줄여서.
야, 이런 거 살 때 진짜 캠핑 트렁크 왔어야 되네.
그렇죠. 가격 예술이죠.
장난 아닌데, 제가 몇 개월 전에 이거 유행해가지고 쿠팡에서 샀는데 이거 아, 오만 원대에 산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조금 간지나는 느낌으로 뭔가를 하고 싶다. 밥스토브.
오,
네. 온라인에서 되게 유명합니다.
이게 한참 유행했던 사각 파이프 갖다 만들던 그 로켓 스토브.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그거를 만드셨구나. 예.
밥스토브 요거 이쁘죠.
네네네.
이런 거 있고요. 그릴이 밥스토브에서 같이 만든 밥그릴이 있는데 얘네들은 보시면 이 화롯대가 이렇게 쫙 펼쳤을 때 모양이고 폴딩하면 이렇게 됩니다.
음, 아.
수납 사이즈가 아주 작아서 온라인에서는 얘네들이 제일 잘 나가고 좀 젊은 층들이 선호하는.
네. 아니, 본 것 같아요. 팔만 이천 원이었구나, 이게. 아, 이거 싸게 파시는 거네. 이렇게 안 쌌는데.
네, 저희는 좀 싸게 팝니다.
온라인보다 다 싼 거잖아요, 이게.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온라인보다 무조건 싸거나 같거나 온라인보다 비싼 건 없습니다. 혹시나 여기서 사갔는데 온라인보다 비싸다. 보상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대박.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저기는 체어는 또 다른 체어들인가요? 여기는?
네, 이쪽에 있는 체어들도 이제 릴렉스하고 이제 플랫 체어들, 그늘막 있는 낚시 체어나 뭐, 뭐 이런 체어들 위주로.
아, 요런, 요런 재밌는 체어도 있네요.
네, 가격이 또 얘가 예술이에요. 가격 공개를 살짝 얼마, 얼마나 할까?
어머머머, 이거 왜 이래요?
삼만 구천 원. 탈부착이 가능한 캐노피. 이게
좀 모양은 웃기지만 실용적일 것 같은데.
그렇죠, 그렇죠. 이게 이렇게 당겨서 보면 뒤로 쭉 제끼면, 아, 자, 이렇게 됩니다.
어? 접을 때는 어떻게 접해요?
접으면 아주 심플해집니다. 얘가 그냥 이렇게 쑥, 쑥, 쑥 해서 얘가 얘를 딱 잡아줍니다.
오, 씨. 와, 미쳤다 이거. 이거 품절 예상이다 이거.
끈이 딱 있어서 바로 so easy, so simple.
어, so easy, so simple.
자, 이렇게 펼칠 때 이렇게 하고 이렇게 내려놨다가 태양이 싫어 이러면 또 이렇게 쓰시면 돼요. 살짝 높은 거 있고 살짝 낮은 게 있어요. 컬러 두 가지 선.
어, 로우 체어 한번 앉아보세요.
네.
죄송합니다.
자, 충분히 괜찮습니다.
아, 그게 더 좋아 보이는데요?
조금 더 이렇게 들어가는 걸 원하신다 그러면 좀 더 낮은 걸로 해서 얘 가격이 삼만 구천오백 원.
네. 야, 이게 너무 옛날 가격인데요?
네, 맞습니다.
대표님 이렇게 파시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같이 함께 나누는 세상.
아, 나누는 세상.
다른 데 없는 화롯대가 하나 더 있어요.
어머머머.
저는 이거를 만드신 사장님 어, 정말 박수를 쳤습니다.
와, 꼬치.
우리의 이제 화롯대의 제일 최대 단점은 이제 숯을 만들고 고기를 구워.
네네.
다시 이제 그 숯이 다 꺼지면은 또 숯을 또 추가를 해야 되는데 이미 리듬이 끊겨버리는 거죠.
맞죠.
따로 뭐 이렇게 차콜 스타터에서 뭐 숯을 만들어 놓고 쓰거나 뭐 이래야 되는데 얘는 한 번에 그게 됩니다. 여기다 장작을 넣으면 숯이 이렇게 나오면 계속 숯을 무한 공급이 됩니다. 장작이 계속 타면서 여기서 숯만 끄집어내 가지고 계속 쓰는 거예요.
아. 아, 여긴 또 석쇠를 이렇게 쓸 수 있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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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받침대가 있으니까 뭘 끓이면서 여기다 삼겹살 통꼬치나 뭐 옥수수나 뭐 이런 꼬치도 하고, 그 밑에가 또 오븐 기능이 있어요.
아.
오븐처럼 이렇게.
야, 이거 석쇠는 포-, 불포함인가요?
정말 대박이죠. 그렇죠. 이, 요 석쇠는 그냥 뭐 따로 저희가 팔백 원이니까.
아, 팔백 원이요?
네, 네, 네.
하, 근데 석쇠, 아, 이게, 아, 팔백 원이라서 말씀 못 드리긴 그렇지만.
어, 오시면 서비스 드립니다.
아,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우리 굿잡티비 보고 오시면 이게 두 개 서비스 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 구입하시는 분들에게, 그러니까 화로로 요리를 뭔가를 하시려는 분들에게 정말 좋습니다.
야, 이거 진짜 너무 탐나네.
네.
음, 약간 폴딩 돼가지고 접히면 요 박스 안에 다 들어가나 봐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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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주 플랫하고요.
어, 한 높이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면 될 것 같고, 사이즈는 요 박스 사이즈면 될 것 같고, 그죠?
네, 네, 네.
어, 어, 대박인데요? 가격이 십팔만 오천 원. 원래는 십팔만 구천 원인데, 에 비해서 온라인보다 무조건.
온라인 사천 원 쌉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 라인도 이렇게 원터치 라인들도 다 펼칠 수 없으니까 그나마 좀 비교해서 보시라고 나름 이렇게 했습니다.
음.
이 텐트 저 추천합니다. 캠핑클럽에서 만든 타프 일체형 텐트인데 지금 시즌에 정말 끝장인 텐트.
깜짝이야. 원터치인데 백십구만 원인 줄 알고.
아, 원터치는 아니고요.
아니죠? 예.
이 사이즈가 칠 미터 오십에 사 미터 이십, 높이 이 미터 십.
아, 요거는 타프하고 텐트를 합친 멀티 그런 개념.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재밌다.
네. 정말 이거 개발하시느라고 아주 고생하셨다고 이 캠핑클럽 사장님이 정말 퀄리티 끝내주고 요런 느낌의, 예, 거의 장수하늘소가 하늘을 사슴벌레가 하늘을 보는 듯한 느낌.
음, 네네네네네. 네. 아, 사슴벌레 같은 느낌 맞네요.
그쵸, 그죠, 그쵸. 예.
우리 남자아이들한테 아빠가 사슴벌레 텐트를 샀어 그러면 아빠가 우와, 우리 아빠 최고!
<laughs>
또 오버했다.
네, 네.
<laughs> 아, 이거 재밌다.
얘는 그냥 줄로 그냥 양쪽에서 딱 당기면 되는 거예요. 딱 펼쳐지는.
네.
일반적인 이런 오토 텐트하고 좀 다르죠.
네네네네.
얘네들 그냥 우산처럼 꺾여 있는 애들, 얘는 양쪽 당기면 펼쳐지는.
아, 그, 그, 네, 뭔지 알아요.
되게 간지나는 겁니다.
사, 큐브가 많은데 이건 삼각이네.
네.
땡기면 팍 펴지는 거. 이건 탁 접으면 팍팍팍 접히나 봐요, 이렇게.
네네네네. 네네네. 그렇습니다.
아, 이제 매장으로 들어가나요?
덥잖아요.
감사합니다.
아, 시원하네.
와.
와, 천국이네요.
자, 어떻게 보셨나요? 이번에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